수치가 다 으뜸이고 이런 거는 아마 붙는 게 갑일걸요?
Please tell me that I can't, that I won't, that I fail, that I'll never make it out, yeah.
자, 지금 보시는 거는 rare javelin이에요. 자, rare javelin은 javelin 중에 레어류로 이제 공속과 스킬 요런 거를 세팅을 하기 위해서 보통 쓰는데, 보통 가치가 있으려고 그러면 이제 증댐 또는 뭐 마흡 또 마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골고루 있어야지 가치가 좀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옵션은 자벨 2스킬에 투창 2스킬에 40공속에 307피해, 명중률 93에 번개 피해, 구마흡이 있어요. 스킬과 공속과 피해와 마흡이 골고루 다 있어요. 유업들이 전부 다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뭐다? 판매 가치도 있고 가격도 잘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rare javelin을 득템했을 때 기본적인 득템 기준은 합 4스킬, 지금 투창이랑 아마존 스킬 해가지고 합 4스킬이 되잖아요. 거기다가 40공속은 기본적으로 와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온 상태에서 아예 증댐 쪽으로 가려고 그러면은 증댐이 격하게 높아가지고 ethereal까지 오던지, 아니면은 나는 이제 사냥용으로 써야겠다 그러면은 오히려 수리를 하고 다녀야 되니까 ethereal이 아닌 이렇게 증댐이랑 마흡 또는 뭐 증댐은 사실 뭐 없어도 되고 마흡 또는 뭐 여기 lightning 레지도 붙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활용하고 싶은 그런 옵션들이 붙으면 돼요. 그럼 뭐다? 거래가 됩니다. 자, 이건 이제 바바 함성 뚜껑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제 바바 함성 뚜껑은 이제 극피를 뽑아낼 수 있는 이제 조합인 함성의 전투 지시가 기본적으로 붙은 뚜껑류를 말합니다. 자, 옵션은 3함성의 이 섬뜩한 호신부, 3 전투 지시의 이 아이템 발견, 이 소켓이 왔어요. 자, 보통 우리가 이제 함성 뚜껑은 크라이바바 또는 이제 함성 바바라고 하는 세팅에 사용을 하는데, 3함성 똥은 이 스킬에 3 전투 지시가 기본적으로 와야지 일단 득템 기준에 속해요. 거기에 이제 추가 생명력 또는 다른 추가적인 옵션에 따라 가지고 내가 어떤 용도로 쓸 건지 이제 기본 베이스가 갈라지게 되는데, 지금 온 거는 기본 3함성의 3 전투 지시 아이템 발견이 왔어요. 그러니까 기본 극피를 뽑을 수 있으면서 아이템 발견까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삥밥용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함성바바용이라고 해가지고 전부 다 함성바바로만 쓰는 건 아니고 이렇게 내가 원하는 쪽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게 바로 이런 뚜껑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매직에서는 100피까지 붙을 수가 있는데, 이런 기본 스킬에 100피까지 붙었다 그러면은 이거는 붙는 게 갑입니다. 지금 이제 라뎀 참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라뎀 참이라고 하는 거는 번개 피해가 붙은 이제 부적을 얘기를 하는데 작은 부적만 사용을 하죠. 왜 그러냐면은 큰 부적이랑 거대 부적에서 들어가는 수치는 이 수치상 그리고 이 효율상 쓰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작은 부적에만 활용이 되는데, 이렇게 옵션이 두 가지가 붙는 거는 일반 참이라고 하고 한 가지만 붙는 건 극 라뎀이라고 하는데, 극라뎀과 일반 라뎀, 라뎀을 극한으로 올려가지고 세팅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상 라뎀으로 사냥을 하는 거는 약간 좀 예능성에 가깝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현재로서는 이게 거의 엔드라고 보시면 돼요. 가격도 높고 매물도 없어요. 이런 거는요. 스텐에 가도 매물이 거의 없을 정도로 보기 드문 물건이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이제 ladder에 나왔습니다. 기본 수치가 다 으뜸이고, 이런 거는 아마 붙는 게 값일걸요? 시즌 초반에는 보통 한 20만원, 30만원대까지도 올라갔었어요. 매물이 없어가지고. 근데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대표위원 뼈대로 쓰는 거거든요. 대표위원으로 쓰는 것들이 대표적으로 바바리안 뚜껑, 그리고 이렇게 전용 뚜껑인 이렇게 드루이드 뚜껑이 있습니다. 그 드루이드 뚜껑 중에서는 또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보편적으로는 엘리드루 쪽, 그리고 또 화염드루 쪽으로 나눠져요. 보통 가격은 엘리드루 쪽이 더 높긴 한데 희귀성 때문에 똑같은 지존이 나오면은 가격은 둘 다 높습니다. 그래서 엘리드루 쪽에 엔드급이 3회오리 바람은 기본적으로 붙고, 이게 이 코어예요. 코어 스킬인 회오리 바람이 붙고 그 다음으로 쳐주는 허리케인이 붙으면은 일단은 대우를 해주는 거고, 거기서 추가로 유업이 붙으면은 이제 극대우를 해주는데 그 유업 스킬 중에 한 개가 회오리 갑옷입니다. 그래서 이 회오리 갑옷까지 만약에 지금 3이 많이 붙었잖아요. 그러면 극대우를 받는 거여가지고 보통 이제 뼈대에 따라 가지고 좀 다르지만 보통 6짜리까지도 가기도 해요. 근데 지금 요거 이제 페더스, 이건 닭대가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닭대가리에 이 잡업인 방상이랑 내구도가 붙으면은 그렇게는 못 갑니다. <laughs> 예. 요거는 40공속에 362피에 110명 중에 내구도 회복에 에테리얼이 있네요.
머리
게다가 로작을 해놨으니까 공속 세팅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증댐은 낮지만은 판매가 되고 활용하기 좋은 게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일단은 공속이 좋아요. 그러면은 공속 세팅이 필요 없는 거죠. 게다가 타이런스 클럽 자체가 공속이 좋은데다가 공속까지 추가로 붙었으니까 다른 아이템의 이 자유도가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타이런스 클럽은 기본적으로 데미지도 not bad예요. 대신에 reach가 짧기 때문에 가다가 두드려 맞으면서 가긴 하지만 이 두드려서 맞으면서 가도 내가 뚝배기를 더 세게 때리면 되는 거니까 그 이점이 또 있는 거죠. 근데 좀 아쉽게 데미지만 한 400 금방 왔잖아요. 그러면 요거 약간 대물급이었습니다. 근데 아쉽게 300 되면은 그 밑에 약간 가성비급으로 쓰거나 아니면은 약간 좀 장난감보다는 약간 좀 뛰어넘었지만은 그런 느낌으로 하기 때문에 사실 뭐 가격은 사실 많이 높진 않아요. 이거 이제 바바 또 함성 뚜껑이죠. 자, 함성 뚜껑은 함성 바바가 쓰는데 이제 극피 세팅을 위해서 쓰는 건데, 보통은 3함성에 3전투지시가 가장 베스트고 이 바바에 3전투지시가 와도 괜찮아요. 근데 이거는 거꾸로 왔네요. 3함성에 2 전투지시, 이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추가로 또 피가 붙었죠.
바바리안 매직 뚜껑은 100피까지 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3함성에 3 전투 지시 100피가 붙잖아요. 부르는 게 갑입니다. 서로 살라고 한다는 거죠. 매물도 없을 뿐더러 내놓으면은 바로바로 사가는 건데 극한의 피를 뻥튀기 할 수 있는 거여가지고 이거는 캐릭을 뭐 투계정이라든지 이런 게 쓰시는 분들도 많이 쓰고 일반적으로 뭐 예능성이라든지 그런 특이한 세팅들에 많이 활용이 돼요. 그래서 은근히 비싼 매물 중에 한 개죠. 자, 이거는 덱피 패캐링이네요. 자, 덱피 패캐링은 덱스와 생명력을 활용하는 그런 세팅 많이 쓰는데 보통 팔라딘이 가장 좋아하죠. 블럭률 세팅하면서 피통 높이는 거. 심지어 팔라딘은 레지가 없어도 올라운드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덱피 패캐링이 팔라딘한테 가장 유용하고 가장 많이 활용이 되는데 그 외적으로도 PVP용으로도 많이 활용되고 일반 세팅에서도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올레지랑 부분 저항력까지 붙었으니까 이것도 이제 상급류에 들어가는 거죠. 어이구, 69 듀얼링이네요. 자, 명중률 69에 6마법에 6라흡, 12매 15레지 29 번개 저항력. 자, 풀옵션의 힘패캐링입니다. 자, 힘패캐링은 가장 좋아하는 게 바바리안이 가장 좋아하죠. 힘을 세팅을 하면서 듀얼 흡까지 한 방에 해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인기가 있고 옵션이 잘 붙으면은 극대우를 받는 거예요. 오히려 민첩성보다 힘을 더 대우를 해줘요. 그래서 상당히 옵션만 잘 붙으면은 대우를 받는 건데 지금 명중률이 69니까 약간 이건 약간 좀 뭔가 좀 붙다 말았죠. 뭐 형님들은 좋아하시겠지만은 우리 유저분들 입장에서는 명중률도 좀 높아야지 대우를 해주거든요. 그리고 이제 힘이 10이 붙었는데 약간 반토막, 예, 반토막 나가지고 일반적으로 쓰기는 상당히 좋은데 가격적인 면에서 대우는 약간 좀 힘들다. 대우를 받으려고 그러면은 힘은 18 이상, 그리고 뭐 올레지는 이 정도면은 최상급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명중률만 100이 넘고 힘만 18이 넘었으면은 극대우, 예, 6짜리, 예, 10만원대까지도 가능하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지금 이 정도면은 뭐 그렇게까지는 좀 어렵고 일반적으로 뭐 5자리 뭐 중반 이상은 그래도 충분해 보인다. 그래서 활용하기도 좋고 쓰기도 좋다 느낌인데요. 768. 뭐 사실 768은 상급이기 때문에 이거 밑으로 떨어지는 것보다 위로 올라갈 확률이 더욱더 낮지요. 자, 768. 자, 아이드, 베르.